팬들과 연예인이 소통하고 팬들이 정보 공유를 하는 등 다양한 일들이 일어나는 팬카페는 팬들에게도 연예인에게도 소중한 공간입니다. 팬카페 회원수를 통해 팬덤의 규모 또한 어느 정도인지 알 수가 있는데요. 과거에는 아이돌 가수들을 중심으로 팬카페가 활발했다면 최근에는 트로트 가수들의 팬카페도 엄청나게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지난 유월에 비해 회원수가 급격하게 증가한 팬카페가 있는가 하면 조금 줄어든 곳도 있습니다. 누구의 팬카페 회원수가 늘고 줄었는지 칠월 팬카페 회원수 순위를 삼십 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삼십 위는 아침마당과 살림하는 남자들 등 방송에서 활약을 이어가고 있는 김수찬입니다. 얼마 전 야구 시구도 보였는데요. 마운드 주변에 자리를 잡은 김수찬은 스텝과 함께 화려한 턴까지 돌며 잔망스러운 댄스를 선보였습니다. 힘차게 공을 던졌지만 아쉽게 패대기가 되었는데요. 부끄러워 글러브로 얼굴을 가리며 팬들에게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이젠 일상생활에서도 예능감을 뽐내는 김수찬의 찬이사랑이 오천오백오십일 명으로 삼십 위에 올랐습니다. 다음 이십구 위는 언제나 파워풀한 무대를 선보이는 지원이입니다. 행사가 많을 때는 하루에 다섯, 여섯 개씩 다녀서 편하게 다니기 위해 캠핑카까지 샀다고 하는데요. 여행이 아닌 지방 행사 스케줄을 다니기 위해 샀다는 지원이의 말에서 얼마나 무대를 사랑하는지 느껴집니다. 바쁘지만 행복하다는 지원이의 넘버원이 오천칠백구십육 명으로 이십구 위에 올랐습니다. 다음 이십팔 위는 훈훈한 비주얼을 자랑하는 최수호입니다. 최근 최수호는 트로트 가수 최초로 글로벌 팬덤 플랫폼 위버스에 합류해 화제를 모으기도 했는데요. 훈훈한 비주얼과 탄탄한 실력으로 남녀노소 세대를 불문한 막강한 팬덤을 끌어모으며 거침없는 대세 질주를 이어가고 있는 최수호는 트로트계 최초로 위버스에 합류해 폭발적인 인기를 재차 실감케 했습니다. 국내를 넘어 전세계 팬들과 더욱 적극적이고 활발한 소통을 이어가며 글로벌 팬덤 확장에 박차를 가할 전망인데요. 무서운 속도로 팬덤을 확장해 나가고 있는 최수호의 공식 팬카페가 육천육십이 명으로 이십팔 위에 올랐습니다. 다음 이십칠 위는 태권도로 새로운 무대를 선보이는 나태주입니다. 전국을 돌며 매번 멋진 무대를 선보이고 있는 나태주인데요. 최근에는 전국으로 돌며 노래를 잘하는 숨은 실력자들을 발굴하는 역할도 해내고 있습니다. 공연에, 방송에 매일 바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나태주의 태주 날개가 육천삼백사십오 명으로 이십칠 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 이십육 위는 국악트롯 요정 김다현입니다. 김다현은 행사와 방송 등으로 바쁜 가운데 선행도 잊지 않고 실천하고 있습니다. 경남 남해군의 고향사랑기부금 이백만 원을 기부하는 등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가수 활동을 위해 학교를 그만두고 검정고시까지 준비 중입니다. 바쁜 스케줄에 공부까지 또래들과는 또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는 김다현의 얼씨구 다현이 육천오백육십칠 명으로 이십육 위에 올랐습니다. 다음 이십오 위는 행사의 여왕 홍진영입니다. 복귀 후 행사는 물론 방송에서도 다시금 끼를 방출하고 있는데요.
일 년에 기름값만 일억이 넘을 만큼 각지에서 홍진영은 행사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여전한 예능감을 뽐냈는데요. 아침부터 노래로 선배들의 잠을 깨우며 홍진영은 행사톤 인사와 함께 춤을 췄고 비몽사몽인 진성 옆에서 열창하며 웃음을 더했습니다. 공백기가 무색할 만큼 활약을 선보이고 있는 홍진영의 홍블리너스가 육천칠백칠십삼 명으로 이십오 위에 올랐습니다. 다음 이십사 위는 설암을 이겨낸 정미애입니다. 처음 설암 투병이 전해졌을 당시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는데요. 혀 삼분의 일을 잘랐지만 완치된 것은 아니라는 이야기에 또 한 번 걱정을 자아냈습니다. 그럼에도 포기하지 않고 고통스러운 연습 끝에 정미애는 멋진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암투병만으로도 결코 쉽지 않을 날들을 보내고 있는 정미애, 정미소가 칠천육십삼 명으로 이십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 이십삼 위는 모진 역경을 이겨내고 꿈을 이룬 금잔디입니다. 데뷔 후 십여 년간 긴 무명 생활을 해야 했던 금잔디는 이천십이 년에 발표한 오라버니로 이름을 널리 알렸습니다. 이 노래로 금잔디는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대박을 치며 무명 생활을 청산하고 본격적으로 고속도로 여왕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앨범 판매량이 삼백만 장이 넘어 화제를 모으기도 했는데요. 또한 약 십팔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부모님의 빚을 갚는 등 힘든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포기하지 않고 자신의 꿈을 끝내 이룬 금잔디의 잔디랑이 팔천사백삼십사 명으로 이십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 이십이 위는 원치 않는 상황으로 활동을 중단한 홍지윤입니다. 홍지윤은 현재 소속사와 법적 분쟁 중인데요. 소속사를 상대로 낸 전속계약 효력 정지 가처분 신청이 받아들여졌다고 합니다. 소송 사 개월 만에 자유의 몸이 되어 연예 활동에 집중할 수 있게 된 것인데요. 전속계약 분쟁을 끝내고 활발한 활동으로 팬들을 만날 예정인 홍지윤의 윤짱지구대가 구천이백이십팔 명으로 이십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 이십일 위는 어느덧 데뷔 십육 년 차가 된 신유입니다. 훌륭한 후배가 많이 나오고 있어서 선배로서 행복하다고 이야기하는 신유인데요. 이제 중견 가수가 된 만큼 음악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가수가 되고 싶다는 바람을 갖고 있는 가수입니다. 변함없이 십육 년간 가수의 길을 걸어온 신유의 신유사랑이 구천오백육십삼 명으로 이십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 이십 위는 트롯 요정 전유진입니다. 트로트 신동의 탄생을 알린 전유진의 훨훨훨 무대 영상이 이천만 뷰를 눈앞에 뒀는데요. 현재 조회수는 천구백삼십사만 회로 꾸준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십 대 소녀가 부르기에 다소 무리라고 판정단들은 판단했지만 첫 소절을 듣자마자 모두 일제히 감탄사를 연발했던 오디션이었습니다. 이제는 다양한 무대와 방송에서 활약을 이어가고 있는 전유진의 유진가드가 만 사백사십육 명으로 이십 위에 올랐습니다. 다음 십구 위는 트로트 여신 홍자입니다. 지난 유월엔 홍자와 팬들이 선행을 통해 또 한 번 놀라움을 안겼는데요.
다양한 선행을 펼쳐온 홍자와 팬들은 헌혈증 이백일 장을 기부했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대한적십자사 헌혈 홍보대사로 활약 중인 홍자는 지속적인 헌혈 독려 캠페인을 통해 홍보 활동을 이어오고 있죠. 가수도 팬들도 모두 함께 선한 영향력을 펼치고 있는 홍자의 홍자시대가 만 육백오 명으로 십구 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 십팔 위는 트로트의 여왕 장윤정입니다. 장윤정은 특히 티비조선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트롯, 미스터트롯 시리즈의 마스터로 트로트 후배 양성에 힘을 보태는가 하면 현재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트랄랄라 브라더스 엠씨로 본인을 비롯해 후배들의 매력 또한 한껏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꾸준한 활동과 더불어 후배 양성에 힘을 쏟는 등 장윤정은 트로트 명맥을 이어가기 위한 노력을 현재까지도 지속하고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이지 리스닝에 특화된 멜로디, 중독성 있는 가사를 통해 트로트가 가진 옛 노래라는 인식을 바꾸는데 한몫하기도 했습니다. 왕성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장윤정의 레모네이드가 만 천오백구십오 명으로 십팔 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 십칠 위는 다양한 무대에서 활약을 이어가고 있는 조명섭입니다. 옛것을 아끼는 모습부터 그때 그 시절에서 온 것 같은 분위기와 관록이 느껴지는 보컬은 조명섭의 강점입니다. 감성적인 면에서 수준급의 테크닉을 지니고 있는 조명섭의 노래는 옛 추억을 소환하는 데 특히 탁월한데요. 지난 오월에 신곡 브라보 친구를 내고 꾸준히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조명섭의 엠에스가 만 이천이백구십오 명으로 십칠 위에 올랐습니다. 다음 십육 위는 불타는 트롯맨의 우승자 손태진입니다. 최근 손태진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어르신 지원을 위해 일억 원이라는 거액을 기부해 화제를 모았는데요. 불타는 트롯맨에서 우승한 뒤 다양한 방송과 공연으로 팬들을 만나면서 선행까지 잊지 않았습니다. 대구, 창원, 부산, 수원 등에서 톱세븐 콘서트까지 펼치며 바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데요. 실력과 인성을 모두 갖춘 손태진의 손샤인이 만 이천칠백칠십이 명으로 십육 위에 올랐습니다. 다음 십오 위는 미스터트로트의 우승자 안성훈입니다. 미스터트로트가 끝난 뒤에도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예능감을 뽐내고 있는데요. 미스터 로또, 트랄랄라 브라더스 등 예능 방송뿐만 아니라 콘서트와 각 지역의 행사 무대까지 종횡무진 활약하고 있습니다. 김호중과 함께 출연하는 곧 방송될 명곡 제작소까지 바쁜 스케줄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예능감도 노래 실력도 완벽한 안성훈의 후니애니가 만 삼천칠십 명으로 십오 위에 올랐습니다. 다음 십사 위는 도전과 노력으로 꿈을 이룬 진해성입니다. 이천십이 년 데뷔 후 진해성은 꾸준한 앨범 활동을 이어왔습니다. 활발한 앨범 활동에서 멈추지 않고 데뷔 구 년차였던 이천이십일 년에는 트롯 전국체전에 참가해 첫 무대부터 심사위원들의 호평 속에 올스타를 받으며 대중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다방면에서 활동을 이어오던 진해성은 미스터트로트의 우승부 참가자로 등장해 또 한 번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 결과 최종 순위 삼 위를 차지하며 전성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후 트랄랄라 브라더스, 미스터로또, 미스터트로트 전국 투어 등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는 와중에 팬사랑 또한 변함이 없는데요. 팬들과 꾸준한 소통, 팬들을 향한 애정을 꾸밈없이 표현하는 진해성의 혜성사랑이 만 사천사백십사 명으로 십사 위에 올랐습니다. 다음 십삼 위는 미스터트로트에서 큰 화제를 모았던 박지현입니다. 미스터트로트에서 최종 이 위를 차지하며 인기를 입증한 박지현은 지난 유월과 비교하여 무려 이천 명가량의 회원수가 늘었는데요. 그 인기에 박지현은 국제농업박람회 홍보대사로도 위촉되었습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박지현은 전남쌀 이백 포대를 기증하기도 했는데요. 자신의 인기를 기부로 보답하는 멋진 행보를 보이는 박지현의 공식 팬카페가 만 사천사백오십칠 명으로 십삼 위에 올랐습니다. 다음 십이 위는 뮤지컬 배우로 활약하고 있는 김희재입니다. 김희재는 뮤지컬 모차르트를 통해 첫 뮤지컬 데뷔를 성공적으로 마쳤는데요. 김희재는 정말 유명한 선배님들이 참여했던 훌륭한 작품이고 어려운 곡도 많다 보니 사실 처음에는 부담이 많이 됐다. 스태프, 배우들과 함께하면서 에너지를 많이 받았다. 최선을 다해 임하겠다라는 다짐을 전했는데요. 음악을 사랑하는 모습이 정말 모차르트와 같은 김희재의 김희재와 희랑별이 만 칠천백구십사 명으로 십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 십일 위는 트롯 여신 양지은입니다. 양지은은 예능 프로그램 화요일은 밤이 좋아를 통해 매주 풍성한 트로트의 맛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화밤에서 양지은은 장윤정의 사랑아를 선곡해 청순한 외모에 숨겨진 춤 실력을 과감하게 뽐내며 춤꾼으로 활약하는 동시에 부담없이 즐길 수 있는 무대를 완성했는데요. 그 어떤 노래도 모두 자신의 곡처럼 소화를 해내는 양지은의 미소지은이 만 팔천이백삼십일 명으로 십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 십 위는 팔월 컴백을 알린 영탁입니다. 최근 프로듀서로 활약했던 영탁이 지난 이천이십이 년 칠월 정규 일 집 발매 이후 일 년 일 개월 만에 정규 앨범으로 컴백합니다. 소속사 관계자는 지난해 정규 일 집 앨범으로 초동 오십이만 장이 넘는 판매고를 올리며 하프 밀리언을 달성했던 영탁이 이번 앨범에서 어떤 음악을 선보일지 기대해달라라고 당부했습니다. 영탁은 하반기 기대작인 제이티비씨 새 드라마 힘센 여자 강남순을 통해 연기자 데뷔도 앞두고 있는데요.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는 영탁의 탁스튜디오가 이만 삼천삼백십삼 명으로 십 위에 올랐습니다. 다음 구 위는 무대, 엠씨, 예능 모두 사로잡은 장민호입니다. 지난 유월에 신곡 인생 일기를 발매하며 또 한 번 놀라움을 자아냈는데요. 인생을 돌아보게 하는 가사로 공개와 동시에 폭발적인 관심을 받았습니다. 인생 일기는 매일 바쁘게만 살다 인생의 허무함을 느끼는 많은 이들의 마음을 어루만집니다. 꿈과 희망으로 가득한 예전 일기를 오랜만에 펼쳐보며 새삼 인생을 돌아보게 된다는 가사가 감동을 전했습니다. 팬들도 호평이 세기였는데요.
특히 자신의 이야기를 들여다보듯 공감대를 자극한다는 호평이 많았습니다. 방송을 통해 꾸준히 모습을 보여주면서 노래까지 빼놓지 않는 장민호의 민호특공대가 이만 오천칠백팔십일 명으로 구 위에 올랐습니다. 다음 팔 위는 세계를 돌며 새로운 경험을 쌓고 있는 정동원입니다. 김숙과 함께 떠난 스리랑카에 이어 이경규와 몽골에서 새로운 문화를 접하고 있는데요. 이경규는 정동원에게 동원아, 내가 나를 십 년 젊게 만들어주고 있어. 고맙게 생각해라고 진솔한 마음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정동원은 이경규가 자신의 노래 여백을 칭찬한 뒤 그 여백의 의미를 알아? 라고 묻자 나이를 먹어가면서 차차 알아가겠죠라고 답하는 등 한층 성숙해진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언제 이렇게 성장했나 놀라움의 연속인 정동원의 우주총동원이 삼만 천삼백팔십팔 명으로 팔 위에 올랐습니다. 다음 칠 위는 발랄한 트롯 요정 강혜연입니다. 트롯 다람쥐로 불리는 가요계의 트롯 열풍이 불어닥치기 전인 이천십팔 년 일찌감치 아이돌계를 떠나 트롯계에 발을 들여 차근차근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주변에서 모두가 말렸지만 트롯을 부르는 게 재밌었고 트롯을 부르는 자신의 모습이 좋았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한번 시작한 것 끝을 보자는 마음가짐으로 악착같이 버티며 자신을 향한 편견을 깨부순 강혜연은 트롯계에서 실력과 스타성을 모두 입증했습니다. 최근에는 섬의 날 홍보대사에 위촉되기도 했는데요. 행사 무대와 방송 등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며 선한 영향력도 펼치고 있는 강혜연의 해바라기가 삼만 이천오십칠 명으로 칠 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 육 위는 활동을 하지 않고 있음에도 최고의 화력을 자랑하는 황영웅입니다. 팬카페는 사만 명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는데요. 활발한 활동을 하는 이들을 뒤로하고 팬카페 회원수가 사만 명에 가깝다는 것은 정말 굉장한 일입니다. 뿐만 아니라 각종 차트에서 일 위도 싹쓸이하고 있습니다. 지난 유월과 비교해 팬카페 회원수도 이천 명가량 증가했는데요. 곧 사만 명을 돌파할 황영웅의 파라다이스가 삼만 구천삼백이십일 명으로 육 위에 올랐습니다. 다음 오 위는 장구의 신 박서진입니다. 꾸준한 인기를 자랑하는 박서진의 이름을 딴 박서진길이 박서진의 고향인 사천에 생긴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정봉원길, 김다현길, 송가인길, 김호중 소리길 등에 이어 박서진길 역시 새로운 관광지로 거듭날 지 많은 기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여준 박서진 팬덤의 영향을 보면 충분히 관광지로 거듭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콘서트에 방송에 행사까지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 박서진의 공식 팬카페가 사만 이백칠십육 명으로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 사 위는 만능 엔터테이너 이찬원입니다. 엠씨에서 가수로 이찬원의 본업 천재 면모는 불후의 명곡 외 다양한 무대에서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지난 유월 이찬원은 전국 곳곳에서 열리는 엄청나게 많은 행사에 출격했는데요. 각 무대마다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이찬원은 능숙한 무대 매너와 함께 관객들에게 행복한 추억을 심어줬고 가수 이찬원을 포함해 화려한 입담으로 엠씨 이찬원의 모습도 보였습니다. 그 가운데 콘서트까지 팬들에게 완벽한 추억을 선사했는데요. 너무도 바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이찬원의 공식 팬카페가 오만 오천사백이십오 명으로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 삼 위는 트로트의 전성기를 이끈 송가인입니다. 송가인이 일으킨 트로트 붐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는데요. 다양한 행사 무대만으로도 바쁠 송가인이지만 방송을 통해서도 계속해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이름을 딴 막걸리가 출시되며 막걸리 업계 최초 오픈런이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송가인이 상품 기획부터 맛까지 신경 쓰며 제작에 참여했기에 더 의미가 있는 상품인데요. 뿐만 아니라 선행까지 꾸준히 이어가며 트로트 여왕의 면모를 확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대를 불문하고 사랑받고 있는 송가인의 어게인이 육만 천이백구십오 명으로 삼 위에 올랐습니다. 다음 이 위는 여전한 인기를 자랑하는 트바로티 김호중입니다. 다양한 행사 무대는 물론 예능 프로그램 출연과 얼마 전에는 팬들과 함께 떠나는 크루즈 여행까지 성황리에 마쳤는데요. 그 인기를 입증하듯 미스앤미스터 트롯 공식 유튜브 채널 영상 중 조회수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육천여 개 이상의 가수들의 영상 중 김호중의 고맙소 무대는 천육백구십이만 회를 넘어서며 조회수 일 위를 기록해 김호중의 압도적인 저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티비조선과 추석 특집 단독쇼 론칭도 논의 중이라고 하는데요. 또 어떤 굉장한 무대를 보여줄지 기대되는 김호중의 트바로티가 십사만 이천육백육십삼 명으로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마지막 대망의 일 위는 유월에 이어 임영웅이 차지했습니다. 각종 순위에서 일 위를 차지하는 임영웅은 그야말로 신드롬이라는 단어 외에는 설명이 불가할 정도로 압도적인 선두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임영웅은 데뷔 무대였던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무한 확장하며 스스로의 한계를 넘는 놀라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최고의 인기를 자랑하고 있는 임영웅의 영웅시대가 십구만 이천구백사십일 명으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한 달간 회원수가 가장 많이 늘어난 곳은 영탁의 탁스튜디오로 그 뒤를 이어 박지현의 공식 팬카페, 황영웅의 파라다이스, 안성훈의 후니애니, 진해성의 혜성사랑 순으로 회원수 증가가 컸습니다. 팔월에는 또 어떤 변화가 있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시간이 지나 새로운 강자가 나타날지 기대해 보겠습니다.